한국기업 기회의 땅 텍사스. 한국기업의 미국 진출, 이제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제21대 휴스턴 총영사를 역임하며 한미 양국의 기업 현장을 가장 잘 아는 전문가 정용호 대표가 직접 전합니다. 중견 중소기업을 위한 텍사스 진출 실전 세미나. 법인 설립 절차부터 업종별 투자 규모, 그리고 주정부 인센티브 정책까지 현지 경험을 바탕으로 확실한 가이드를 제시합니다. 한미 경제협력의 중심 K-Mid South Nexus가 제시하는 미국 남부 진출의 새로운 패러다임. 11월 13일 오후 3시 베스트 웨스턴 프리미어 강남 사파이어 홀에서 진행되는 국내 최초 텍사스 설명회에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21대 휴스턴 대한민국 총영사를 지낸 정영호입니다. 현재 주식회사 이민법인 대양의 상근 고문을 맡고 있으면서 우리 기업의 텍사스 진출을 성공적으로 돕는 컨설팅 플랫폼 회사 K미드 사우스 넥서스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 기업의 텍사스 진출 그 성공적인 전략에 관한 설명회를 합니다. 텍사스 주정부가 제공하는 중요한 인센티브 정책과 세금 감면 정책, 그리고 텍사스 주에서 어떻게 기업을 설립하는가, 즉 법인 설립에 관한 모든 절차, 이러한 정보들을 국내 처음으로 설명하고 더 많은 지식과 정보를 제공하는 자리니 관심 있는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K-Mid South Nexus, your gateway to the American South.